고결의 여신을 만날 수 있네. 반드시 처치해야 하는 우두머리는 아니지만 자네들에게도 호의적이지는 않으므로 전투를 해야 하는 상황에 대비해 고결의 여신을 상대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네. 가장 먼저 여신은 신성한 대지를 시전해 자신의 주변에 광역 신성 피해를 주고 짧은 시간 동안 주위 모두를 침묵시키지. 치유 전담은 주문 시전을 방해받지 않도록 충분한 거리를 두어야 하네. 또 여신은 한 명의 대상에게 강력한 신성 피해와 지속 화염 피해를 입히는 신성한 불꽃을 사용하는데 지속 피해량이 매우 크니 빠르게 해제해 주어야 하네. 이 기술들은 이어 설명할 기술인 참회를 공략하는데 아주 중요한 기술이 되니 반드시 기억해두게. 여신은 주기적으로 참회라는 기술로 강력한 신성 피해와 함께 모든 대상을 십 초간 기절시키네. 기절 상태는 피해를 받으면 해제되니 치유 전담은 이 점을 이용해 여신이 참회를 사용하기 직전 접근하여 신성한 대지의 피해로 빠르게 기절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또한 기절한 대상에겐 신성한 불꽃을 사용하지 않으니 공격 전담들은 이를 생존수단으로 활용할 수도 있다네. 마지막으로 여신은 신의 격노로 한 대상에게 신성 피해를 입히고 근처에 다른 동료가 있으면 연쇄 피해를 입히는데 연쇄될 때마다 피해가 크게 증가하니 철저히 산개한 상태로 전투를 진행하도록 하게.